원장님, 3학년 아이가 책을 전혀 안 읽어요. 학교에서 독서록 과제가 나와도 억지로 읽고 유튜브만 보려고 해요. 독서 습관을 어떻게 길러줘야 될까요? 어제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과 상담 중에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디지털 시대에 책포자가 된 초등학생들을 위한 특별 독서 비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과학적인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책을 읽지 않던 초등학생도 1개월 만에 독서 습관의 기초를 다지고 3달이면 자발적 독서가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검증된 방법을 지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치동에서 5년, 반포에서 2년, 현재 남양주에서 6년째 초등학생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 가르치고 있는 최요셉 선생입니다. 초등학생 3, 4학년이 독서 습관 형성에 있어서 골든타임이라는 사실이 여러 연구 결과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14년간 수많은 학생들을 만나며 깨달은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초등 시기에 독서 습관이 중고등학교의 학업 성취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의 12년 동안에 추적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중학교 때 책을 많이 읽은 학생은 그렇지 않은 학생보다 과목별 수능 점수가 18에서 22점이나 높았다고 합니다. 초등 시기부터 형성된 독서 습관이 이 모든 결과의 기초가 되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하지만 요즘 현실은 어떤가요? 교육부의 통계를 보면 초등학생 1인당 연간 독서량이 2014년 약 22권에서 최근 17권으로 크게 줄었고, 특히 6학년 학생의 약 33%는 하루 중 책을 거의 읽지 않는다고 응답을 했다고 해요. 요즘 초등학생들 당연히 유튜브, 게임, 또 쇼츠 영상 같은 자극적인 컨텐츠에 훨씬 익숙하죠. 그리고 그림이 몇 개 없는 그런 챕터북은 지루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은 초등학교 학부모님들이 이런 고민들을 하시죠. 독서록은 어떻게 채우게 하지? 아이의 문해력이 떨어지면 미래의 학업에 있어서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스마트폰 대신 책을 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초등학생 독서 습관 만들기 3단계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생 학부모님들이 알아야 할 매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 등이 참여한 뇌 영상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어렸을 때 즐겁게 책을 읽는 습관을 가진 친구들이 청소년기에 뇌 구조 발달이 더 풍부하게 이루어진다고 해요. 구체적으로 한 주에 12시간 정도 독서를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의 인지 지능 관련된 영역의 부피가 더 크고 구조가 더 발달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책을 읽으면 좋다 라는 막연한 이야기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인 거죠. 특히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시기는 아이의 두뇌 발달과 언어 능력 형성에 매우 중요한 시기란 거 다 아시죠? 이 시기에 형성된 독서 습관은 국어뿐 아니라 수학, 영어, 사회 등 모든 과목의 성적에 영향을 미치니까요. 교육부 조사에서도 문해력이 부족한 학생은 수학, 영어, 사회 등 다른 과목의 이해도까지 떨어진다는 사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초등학생 학부모님들이 독서 지도에 있어서 치명적인 실수들을 하시고 계시죠. 첫 번째로 강제로 독서 시간을 정해서 학생들로 하여금 억지로 책을 읽게 하는 거. 두 번째는 권장도서나 학년보다 높은 수준의 책을 고집하시는 거. 셋째로는 독서를 점수나 보상과 연결해서 학습화하는 것이 대체로 많이 하시는 실수들입니다. 이런 독서법은 본래 의도와 다르게 오히려 학생들이 책을 더 멀리하게 만들게 하는 거죠. 지금부터는 독서 지도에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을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흥미 기반의 독서로 시작하라 라는 것입니다. 뇌과학자들에 따르면 어린 시절의 즐거운 독서 경험이 두뇌의 보상 회로를 자극해서 독서에 대한 긍정적인 연결고리를 만든다고 해요. 교육심리학 연구에서도 아이가 흥미를 느끼는 주제의 책을 읽을 때 집중력과 이해도가 2배에서 3배나 높아진다고 해요. 제가 수많은 초등학생 아이들을 관찰한 결과 이 연구 결과와 실제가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책을 즐겨 읽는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의 차이는 먼저 흥미있는 주제의 책을 만났느냐 아니냐라는 것 같습니다. 놀랍게도 학부모님들이 생각하는 좋은 책과 아이들이 실제로 읽고 싶어하는 책은 다른 경우가 많다는 거죠. 초등학생들은 단순한 지식보다는 재미있는 이야기나 매력적인 캐릭터에 먼저 빠지거든요. 그래서 흥미 기반의 독서법은 이렇게 가져주시는 게 좋아요. 아이의 관심사를 정확히 파악하세요. 아이가 평소에 관심 있어 하는 주제와 관련된 책을 읽으면 지속시간이 42%나 증가한다고 해요. 게임을 좋아한다면 게임과 관련된 책, 공룡을 좋아한다면 공룡 도감이나 공룡의 모험 이야기 등 아이의 현재 관심사와 연결된 책을 먼저 찾자는 거죠. 그리고 이 우리 학년보다 한 단계에서 두 단계 낮은 쉬운 책으로 시작하라는 거예요. 성공적인 독서 경험이 독서 동기를 높이는 데 가장 강력한 요소라고 하거든요. 쉬운 책으로 먼저 시작해서 독서에 대한 작은 성공 경험이 쌓이게 되면 꼭 어려운 책을 읽으라고 이야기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단계를 높이게 된다는 거예요. 시각적으로 풍부한 책으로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 추상적인 사고가 발달이 덜 된 초등학생들은 그림이 있는 책에 더 강하게 반응한다는 거죠. 그래서 만화책이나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책들이 나쁜 선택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희 학생 중에 한 명은 마인크래프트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친구는 마인크래프트 공식 가이드북을 시작을 해서 마인크래프트 소설 시리즈로 연결을 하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책 완독수가 많아졌어요. 우리가 게임 북이라고 하면은 뭔가 도움이 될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이 친구가 이렇게 얻은 성공 경험으로 인해서 독서라는 키워드에 대한 인식 자체가 바뀌게 된 거죠. 다중감각 독서 기록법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학부모님들이 책을 읽히긴 하는데 이걸 그래도 기록에 남겨야 되지 않나요? 라는 질문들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독서 기록장 때문에 아이랑 실랑이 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아이가 책을 읽어도 글로 감상문을 쓰는 것을 너무 힘들어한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교육심리학적인 원리를 좀 적용해 보면 좋아요. 하버드 교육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초등학생들이 다중감각, 그러니까 시각이나 청각, 촉각 등을 활용할 때 학습 효과가 약 2.7배나 높아진다고 해요. 특히 7세에서 10세의 아이들은 글로 표현하는 능력보다는 시각적이거나 운동감각적인 표현 능력이 더 발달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생각은 풍부하지만 글로 표현하는 능력이 여전히 발달 중에 있는 거기 때문에 긴 독후감을 요구하는 것보다는 그림으로 독서를 기록하게 하는 게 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고요? 장면 그림 읽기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을 그림 한 컷으로 한번 그려봐 하는 겁니다. 또는 주인공과 주인공 인물들을 동그라미로 각자의 특징과 이들의 관계도를 연결하게 시키는 것도 책의 이해도를 넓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또는 6컷으로 책의 전체 내용을 요약시켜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으로 표현한 후에는 반드시 아이에게 그 그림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고 요청을 해주세요. 이 그림은 어떤 장면인지, 이 캐릭터는 왜 이런 표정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면서 자연스럽게 책 내용을 정리하고 아이가 말로 표현하는 습관을 갖게 해주는 거죠. 여기서의 포인트는 선행학습이 아니기 때문에 무리하게 길게 만들 필요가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습관 형성의 과학을 활용하라 라는 거예요. 많은 학부모님들이 한 달 만에 독서 습관이 형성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습관 형성에 관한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요, 새로운 습관을 정착시키는데 필요한 시간이 평균적으로 66일이라고 해요. 그 중에서 초기 21일, 즉 3주 정도 되는 시간이 습관 형성의 기초 단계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여기에서 또 다른 포인트가 있어요. 일관된 환경에서 동일한 시간에 반복적으로 행동할 때 습관 형성의 속도가 40%나 빨라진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따르면 작은 성공 경험이 쌓일 때 새로운 습관이 더 강하게 정착된다고 해요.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초등학생 독서 습관에 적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독서 환경과 시간을 동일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독서 습관을 하게끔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불규칙적으로 책을 읽은 학생들보다 독서 습관을 만들 확률이 27%나 높아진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21일 독서 챌린지를 한번 시도해 보는 겁니다. 첫 21일 동안 매일 같은 행동을 반복하게 해서 뇌에 습관 회로를 만들어 주자는 거죠. 이제 조금 더 재미있게 하려면 챌린지 달력을 만들어서 매일 독서 시간을 스스로 기록하게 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작은 성공 경험을 늘려나가기 위해서 점진적인 접근법을 사용해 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5분만 해보자는 거죠. 그리고 그게 습관이 잡히면은 하루에 10분으로 늘려주고, 그리고 2주차에는 15분, 이런 식으로 초반부터 딱 원하는 독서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늘려가는 점진적 접근법을 활용해 보는 겁니다. 혹시라도 실패한 경우는 어떻게 하냐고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요, 새로운 습관 형성 중에 실패를 경험하더라도 48시간 내에 다시 시작하기만 하면 습관 형성에 큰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 놓쳐도 너무 자책하지 말고 원래 계획했던 대로 다시 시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부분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부모님이 아이와 함께 독서하는 모습을 보이는 가정이 그렇지 않은 가정보다 아이들의 독서량이 평균적으로 약 3.7배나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첫 1개월은 아이가 책을 읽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어머님, 아버님도 함께 앉아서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프로게이머 페이커도 책을 굉장히 많이 읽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BTS의 RM도 독서광으로 유명하다고 해요. 책을 읽지 않던 아이가 책을 읽기 시작하는 순간 그 아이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등학교 시기에 독서 습관이 잡히게 되면 중학교, 고등학교의 학업 성취도도 당연히 직결이 되고 미래의 진로 가능성까지 넓혀주니까 반드시 습관으로 만들어야 되는 것이 단 한 가지가 있다고 하면 독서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뭐라고요? 강제성이 아니라 즐거움부터 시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 최요셉의 바른인재 영어였습니다. 여러분의 아이가 책과 친구가 되는 순간을 응원합니다.